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편리한 청소 꿀팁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창문 청소가 오늘의 주제인데요. 집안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거실에 큰 창문들이 있고 주방 쪽에도 보면 창문이 있죠. 그리고 방에도 이렇게 창문들이 있습니다. 이런 창문들 청소 안하고 놔두면 이렇게 손자국이 남기도 하고 먼지들이 달라붙어 있어 시간이 지나면 얼룩덜룩 지저분해 보이고 뿌옇게 보이기도 해서 보기가 좋지는 않은데요. 청소를 하기는 해야 하는데 조금 귀찮지요. 일일이 창문을 손으로 닦자면 팔이랑 어깨가 아프기도 하고 높은 곳의 창문은 닦기도 어렵답니다. 이렇게 의자나 발받침대를 이용해서 창문 청소를 하기도 하는데 하다 보면 중심 잡기도 어렵고 이리저리 옮기다 보면 땀이 줄줄 흐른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창문 청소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어떻게 하면 편리할까 고민을 하다가 알게 된 방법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준비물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이렇게 바닥 청소용 밀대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 밀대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요. 방충망 청소를 할 때 요긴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이 밀대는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은데요. 오늘처럼 창문 청소를 할 때도 요긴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넓은 면적을 한 번에 청소하기도 좋고 높은 곳도 받침대 없이 청소하기 수월하답니다. 그리고 극세사 타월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 극세사 타월은 다이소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먼지가 잘 나지 않아 창문 청소를 할 때 잔잔한 먼지 없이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하답니다. 이런 타월류들은 얼룩들을 제거할 때는 좋지만 섬유 찌꺼기들이 남을 수 있어 창문 청소할 때는 이런 극세사 타월 사용하는 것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분무기에 물을 적당히 담아주세요. 창문 청소용 세척제를 사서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집에 있는 물을 사용해도 청소하는 데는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 자, 이제 청소를 해볼게요. 우선 극세사 타월을 이렇게 펼쳐주시고 밀대를 올려놓고 네 모서리 부분에 꽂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밀대에 따라 고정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으니 편리한 밀대를 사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가벼운 밀대를 사셔야 다용도로 청소하실 때 편리하겠습니다. 이제 창문 청소를 해주면 되는데요. 분무기로 창문에다가 물을 살짝만 뿌려주세요. 많이 뿌리시면 극세사 타월로 닦아낼 때 너무 축축해져서 청소하고 나면 물얼룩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밀대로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위에서 아래로 닦아주셔도 되고 아래에서 위로 밀면서 닦아주셔도 됩니다. 가능하면 한 방향으로 닦아주시는 게 조금 더 깔끔하게 닦인답니다. 그렇다고 꼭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창문의 위치에 따라서 편하신 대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창문 맨 위쪽도 닦아볼 텐데요. 분무기 물을 살짝만 뿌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밀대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밀대가 짧다면 이렇게 늘린 다음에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밀대를 사용하면 이렇게 편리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주방이나 베란다를 보면 이렇게 창문과의 거리가 먼 경우가 있는데 특히 이런 경우에 밀대를 사용해서 청소하시면 더 편리하게 청소하실 수 있습니다. 청소하면서 밀대가 더러워지면 반대편으로 뒤집어 주면서 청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청소해 주시고 나면 깨끗해진 창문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떤가요? 간단하게 창문 청소할 수 있겠지요. 힘들게 손으로 하지 마시고 집에 있는 밀대나 밀대가 없으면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하나 사셔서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랄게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